모공이랑 탄력이랑 이게 이렇게 떨어져 놓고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닌 게, 이제 나이가 든다는 건 탄력이 떨어지는 거고, 그러면 기존에 있던 모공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 모공이 커지는데 반대로 탄력이 좋아질 수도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공이랑 탄력이랑 어떻게 보면은 어떤 연결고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이가 들면은 모공이 늘어나죠. 모공을 줄이려면은 어느 정도 자극을 줘서 반응을 유도해야 돼요. 진피를 자극할 수 있는 스칼렛이라든지 인트라셀이라든지 프락셀 빼고 그런 needle RF 시술이라고 이제 뭐 전문적으로 이야기하는데, 병원 가서 뭐 needle RF 시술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실 필요는 없고, 모공 줄이는 그런 시술을 원하신다면 그런 것들을 추천해 드릴 거예요. 주로 트렌드가 그런 거 하면서 중간중간에 그 뭐 아기주사, 뭐 연어주사 그런 것들 PDRN 성분 들어가 있는 재생에 도움이 되는 그런 리쥬란 힐러 같은 것들을 해주면은 그 모공이 벌어지는 거를 막아주고 축소에도 도움이 되죠. 근데 또 이 모공 치료는 꾸준히 하면은 어떤 분은 모공 치료 효과 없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임상적으로 효과가 있어요. 꾸준히 하면. 그리고 모공 치료는 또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봐요. 근데 과거에 여드름이 심해서 생긴 분화구 같은 흉터들 있죠. 둘이 어떻게 보면 비슷하게 보면 돼요. 치료 방법은 비슷한데 이쪽은 병변이 작다 보니까 빠르게 회복이 되는 거고, 모공은 여드름 흉터는 이게 크잖아요. 넓고 상대적으로. 그럼 이게 더 오랜 시간이 걸리고 그다음에 더 강한 치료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흉터라는 거는 가끔 사람들이 착각하고 오시는데, 흉터는 말 그대로 어떤 일이 생기고 나서 상처든 뭐 여드름을 짰던 간에 적어도 한 6개월 정도 지나고 나서 더 이상 살에 변화가 없을 때, 나빠지지도 좋아지지도 않았을 때 그걸 흉터라고 보거든요. 여드름 짜고 와서 한 3주 되고 나서 여드름 흉터 생겼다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건 흉터가 아니에요. 여드름을 짠다고 상처를 내놓고 상처가 회복되고 있는 중간에 오신 거죠. 물론 단순히 홍조가 오는 경우가 많지는 않지만은 홍조가 와서 혈관 레이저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닥 큰 효과를 얻을 수 없어요. 이론적으로 완벽하고 혈관 레이저 자체가 굉장히 좋긴 한데 그 모세혈관, 미세혈관들을 타겟으로 레이저를 쏴서 그쪽들을 이렇게 어떻게 보면 수축시키고 타겟팅해서 이제 파괴해요. 옆에 또 생기고 또 생기고 그러거든요. 혈관 레이저보다는 혈관 레이저가 직접적으로 이제 홍조 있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시술이라고는 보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피부 재생을 돕는 시술들을 하는 것을 훨씬 저는 추천하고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노화를 늦추는 방법이 있을까요?
동안, 어려 보이는 얼굴 여러 가지가 있겠죠. 얼굴형이라든지 혈색이라든지 뭐 말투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실제로 신체 나이가 젊은 사람이 어려 보여요. 이거는 제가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논문에 나와 있는 증명이 된 이야기고, 그래서 되게 원론적이고 너무나 주변에서 많이 하는 이야기이긴 하지만은 몸 자체를 건강하게 만들고 건강한 음식을 먹고 생활 습관을 건강하게 하는 게 근본적으로는 돈 안 들이고 가장 쉽게 얼굴을 동안으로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긴 해요. 근데 어떻게 보면 현대사회에서는 그게 거꾸로 돼 있다 보니까 일하느라 집중하고 너무 나머지 일에 시간을 많이 뺏기고 열정을 뺏기다 보니 기본적인 거에 충실할 수가 없고, 그래서 오히려 시간을 짬을 내고 돈을 들이고 와가지고 얼굴에 시술을 받죠. 아마 하루에 1시간 정도만 기본적인 거에 투자를 하신다 하더라도 동안으로 살기 쉽다. 그건 뭐 저뿐만 아니라 모든 의사들이 단언할 수 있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30 전까지는 관리 정도, 30 후부터는 사람마다 약점이 있거든요.
그렇죠.
다 얼굴에 장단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점을 보완하는,
그와 동시에 시작되는 노화를 좀 잡아주는.
거기를 이제 시술로 조금씩, 내가 피부 탄력이 약하다, 그래서 처질 가능성이 크다, 이런 분들은 리프팅 쪽으로 신경 쓰셔야 되고, 거기에 대표적인 게 울세라.
네.
살이 없는 분들, 가뜩이나 살이 없어, 앞으로 점점 살이 없어질 거야. 볼륨이 없어서 나이 들어 보이는 분들은 지방을 넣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눈, 코는 20대 때 다 끝내셨을 테니까. 네. 필요했다면.